제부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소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토지, 일단은 투자용 토지로 괜찮은 그런 토지 매물을 하나 소개를 해드려 볼까 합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서귀포시 안덕면 동광리가 되겠습니다. 그 신화역사공원에 굉장히 비싼 주택 신화빌라스라고 있어요. 그 바로 뒤편에 위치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화역사공원하고 굉장히 가깝게 위치를 하고 있는데 평당가가 저렴해요. 그리고 뭐 기반 수도가 없다 뿐이지 도로시설이나 전기시설은 좀 괜찮게 되어 있어서 한번 눈여겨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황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토지의 면적은 4485제곱미터 1357평이 되겠습니다. 넓은 면적이라고 할 수 있고요. 지목은 임야입니다. 그래서 매입하시는데 뭐 주소 이전 없으셔도 상관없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래서 건폐율 40%, 용적률 80%가 나오는 곳이고 조용한 숲세권에 위치하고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도로폭은 약 8m가량이 되겠고 전기는 앞에 있고 상수도가 한 600m 정도 떨어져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버스 정류장 걸어서 7분이면 가실 수 있으니까 적당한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화순해수욕장이 제일 가까운 바닷가인데 차로 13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영어교육도시 차로 7분 정도 걸리고요. 그리고 서광초등학교가 차로 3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소인국 테마파크도 차로 3분이면 가실 수 있고 신화역사공원도 차로 3분이면 가실 수 있는 거리에 있네요. 마지막으로 제주공항에서는 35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 토지의 자세한 현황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본 토지는 이제 여기입니다. 이렇게 뭐 밭으로도 쓰고 있는 곳도 있고 저 뒤쪽 나무 심어져 있는 곳까지 해서 꽤 넓은 1357평이 되겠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본 땅이 붙어 있는 도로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넓죠? 예. 지적도상도 8m고 현황도 8m 가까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저 앞쪽에 이제 상가가 하나 있는, 들어오는 진입도로 쪽에 상가가 하나 있는데 상수도를 거기서부터 이제 여기까지는 끌어오셔야 돼요. 그게 한 600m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저렇게 전봇대가 바로 앞에 있죠. 그래서 전기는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일단 신화역사공원 뒤편이다 보니까 뭐 지금도 지금이지만 나중에 가치가 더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 곳이긴 해요. 예, 조용합니다. 그리고 일단은 밭으로 이제 사용하고 계시는 곳이 되겠고, 밭으로만 사용하기에는 조금 아까운 이제 그런 토지라는 생각은 들어요. 지금 누가 이렇게 경작을 좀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주변 모습 싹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삥 둘러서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뭐 밭으로 되어 있어서 제가 굳이 내부에 들어가 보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토지 안에 뭐 묘나 이런 건 없습니다. 예, 그냥 나무 그리고 밭으로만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현황은 전으로 쓰고 계시고, 예, 하지만 지목은 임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주소 이전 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점 다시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동광리 토지가 되겠고, 지금 평당 90만원 책정이 되어 있는데 그래도 조금 네고는 해주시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토지가 위치나 이런 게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제가 열심히 네고에도 적극적으로 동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여러분들한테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즘 제가 매물을 내놓을 때 일단은 뭐 매도인 분들이 워낙 잘 아실 거예요. 그거는 뭐 제가 따로 말씀드리지 않아도 될 상황이긴 하지만 하나 말씀을 드려본다면, 매도인 분들이 매물을 의뢰하시면 제가 그냥 그거 받아서 영상만 촬영하는 게 아닙니다. 일단 제가 매물을 받으면 그 매물이 시세에 맞는지 맞지 않는지 확인을 해보고 그 다음에 시세에 맞는 금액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그 시세에 맞는 금액이 이해가 된다, 그래서 그 정도 가격에 내놔도 될 것 같다 라고 동의를 하시면 그때 이제 매물을 이제 영상을 촬영하고 홍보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제가 한번 가격 협상을 매도인분들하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무조건 그냥 매도인이 받고 싶다는 금액을 받아들이는 게 아니고, 뭐 당연히 파는 사람이야 많이 받으면 좋겠죠. 하지만 제가 팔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시장 가격 이런 것들을 당연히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에 동의를 하시면 그때 이제 제가 촬영을 하고 홍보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가격, 이런 가격들이 여러분들도 조사를 한번 해보시면 그렇게 터무니없다라는 생각은 안 드실 거예요. 그러니까는 시장 가격이라는 게 있죠. 예, 시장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 시장 가격에 거의 맞게 지금 제가 홍보를 하고 있고, 그리고 저렴하면 시장 가격보다 저렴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가격에 있어서 아이고 뭐 내가 눈탱이 맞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가능성은 그렇게 크게 생각을 안 하셔도 좋지 않을까. 그만큼 송 소장이 권리 분석과 입지 조건 이런 거를 다 조사를 한다, 그런 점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쓸데없는 얘기를 많이 했네요. 본토지의 자세한 스펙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꼭 한 번 더.
네, 일단 위치상으로 위치가 괜찮습니다. 뭐 현황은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죠. 일단은 수도가 없고, 그리고 뭐 인근에 뭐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현황은 좋은 상황이 아니지만 입지는 괜찮아요. 네, 요 나무 요 보이시죠? 요 나무 뒤편으로가 이제 바로 신화 빌라스니까 요쪽으로도 어떤 그에 맞는 개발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그래서 위치가 좀 괜찮다. 예, 위치가 좀 괜찮으니까 투자용으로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더 자세한 궁금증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 송 소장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 송 소장이 아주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여러분들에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귀포시 안덕면 동광리에 위치한 투자용 토지 매물을 하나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